전자레인지는 처음이야.
오늘의 아침 영희대가 가나슈 가나딥 슈.
박형준 부산시장 후보입니다. 환경단체들은 박 후보가 원 공직선거법 위반 공소시효는 선거일로부터 육 개월로 검찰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박 후보가 사찰 문건의 존재를 알았는지 여부가 드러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방침에 대해 특별한 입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
The discussion around uh, being the first Asian American.
오늘의 아침 영희제가 가나슈, 가나딥 슈 쿠키랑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시킨 어니스트 밀크 그릭 요거트고 계란 두 개랑 같이 먹을 거예요. 크크. 이거 전자레인지 돌렸더니 아주 난리 났죠. 초코가. 아니, 아니 초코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? 그래서 초코를 꺼냈죠. 제가 영희, 영희제가 진짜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초코를 꺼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완전 당 충전. 음, 먹어볼게요. 진짜. 전자레인지는 처음이야. 음, 겁나 달아. 디카페인이거든요? 맛있네. 그렇다고 막, 어, 미친, 미친 아리 정도의 단맛이 아니야. 제가 단 거를 엄청 잘 먹는 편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적당히 당 충전이 되면서 딱 초코 땡길 때 딱 그걸 가라앉혀줘. 영희제과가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제가 얼먹을 좋아해가지고 얼먹만 해먹다가 지금 전자레인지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전자레인지 해먹는데 전자레인지도 짱이네. 완전 입에서 꾸덕꾸덕 이렇게 떳떳하니 이렇게 되거든요. 전자레인지 사십 초 정도 했는데 얼린 상태에서 맛있다. 제가 어젯밤부터 초코가 땡겨가지고 오늘 이거 먹을 생각으로 일어났거든요. 요거트 여기 거는 제가 디오파인이나 다른 거 없을 때 시켜 먹는 거거든요. 그래놀라 비벼 먹기 좋은 정도의 꾸덕함 있잖아요. 그 정도고 우유 맛도 적당하고 산미도 엄청 심한 편 아니고 괜찮아요. 음. 유튜브 보면서 먹어야지.
음, 당 충전. 아, 진짜 만족스러운 아침이다. 저는 하루를 진짜 맛있는 걸 시작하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짱이야. 오늘 오후에 제 작업실 테이블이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햇님 보신 분 계시나요? 저 햇님 맨날 똥손님 베이킹 한 거 나오잖아요. 그거 너무 먹어보고 싶어. 궁금해 죽겠어.
와. 아, 이런데? 아, 양파 주시는 거구나. 옛날에 먹어봤나?
맛있는 아침.
가량에 대해서는 사월 초부터 접종이 시작되는데 이 분기에 가장 빨리 도, 도입되는 화이자 백신을 이용해서 예방접종.
오늘의 점심은 콩 가득 넣은 수수밥, 수수 현미밥에 갈비탕. 두부 좋아하니까 두부도 넣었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이렇게.
먹겠습니다. 잘. 음, 아, 짱 시원해. 음.
음, 맛이 가득. 영양 가득. 맛있다.
좋다, 그래. 좋다, 좋다.
음.
시원하지?
아, 고기 진짜 맛있다.
그게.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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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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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굿잡이에요.
넌 수업 가고, 엄마는
음.
헬스장 가고.
아, 또 때 병원 가야 돼.
날씨가 찌뿌둥했어. 아무튼 뭐 때문에 이유가 찌뿌둥하다, 어제부터. 계속.
피엠에스.
맛있다.
음, 진짜 맛있다.
그냥 떨어져.
아니, 이게 안 느끼하네.
음. 엄마가 생강도 넣고, 소주도 넣고.
아, 너무 뜨겁대. 내가 갖다 해. 해. 저 이제 교정기 떼서 이런 거 뭐 쉽게 먹을 수 있거든요.
그렇군요.
응. 음.
따봉. 몇 없다.
식구땡 마이럽 빵아니스타 비스코티랑 이거는 주원이가 준 본디 흑임자 볼이거든요. 맛있더라고요. 달달하니 흑임자 맛이 고소고 존맛탱.
음, 음, 고소.
자글자글 씹혀요. 단, 약간 짠맛도 있는 게 소금 넣으신 것 같아요. 카카오 비스코티는 카카오 맛 진하고 달달한 게 맛있어요. 비스코티는 다 맛있어. 아몬드 슬라이스. 너무 맛있는 식사. 여기는 제 작업실이 될 공간이거든요. 깨끗하죠? 제 방꾸미기 할 택배가 이렇게 조금씩 도착을 해서 같이 뜯, 뜯어보려고요. 완전 벼처처. 완전 작업실 딱 아닙니까? 같이 뜯어보아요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컴퓨터도 곧 올 거고. 짜라잔! 거울이에요. 이쁘죠? 제가 이런 버터크림 같은 색깔을 좋아하는데 딱 이쁘게 선반 위에 두면 이쁠 것 같은 게 있어서 구매를 했고, 따라란! 짱이죠? 짱 이쁘지 않아요? 민트 핑크 타일 선반이랑 거울이랑 이게 대박이에요. 헉! 테이블 왔다. 짠! 너무 이뻐. 너무 이쁘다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너무 이뻐. 너무 이쁘죠? 딱인데? 의자가 골든이거든요. 제가 이 파스텔 톤 의자를 너무 기대하고 있었는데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이것도 이렇게 잘 보여드리면 크크크 마음에 드는구만. 좀 이따가 데스크도 보여드릴게요.
따란, 이쁘죠? 이게 뷰로 데스크인데 이렇게 내리면 또 책상으로도 쓸 수 있고 여기서 화장대로도 쓸 수 있고 여기 밑에 서랍도 있어요. 여기 이게 이쁘게 또 꾸미면 잡일 겁니다. 헤헤. 이렇게 하나둘씩 완성돼가는 샴 작업실. <laughs> 여러분 나가려는데 또 책상이 바로 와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려고. 이쁘죠? 이게 이렇게 접히는 책상이어가지고 필요할 때 이렇게 펴서 하면 되고 여기 이제 컴퓨터고. 끝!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. 헤헤. 제가 좋아하는 단호박이랑 닭가슴살이랑 샐러드랑 후식까지 피곤한 하루였다. 알차고 피곤하고 행복하고 뿌듯한 하루였다.
교통시설 이런 것들은 다 그렇게 합동해야 가능한데, 그런데 홍보는
안녕. 이 안녕.
홍보를 광고나라고 광고 광고를 만들고 그때는
콩이들 안녕. 여러분! 이게 뭐게요? 바로 아이맥! 이천이십 뉴 아이맥을 구매를 했습니다. 여기는 지금 꾸미고 있는 저의 작업실, 작업방이고요. 딱 이렇게 조금씩 정리가 되는 와중에 아이맥이 도착을 해가지고 같이 뜯어봅시다. 헤. 이거 사는데 도움을 주신 아버지, 어머니 감사드립니다. 효녀 김시연, 더 큰 백만 유튜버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. 뜯어봅시다. 따단. 신난다. 엄청 크네. 내, 내 몸만 한디?
아.
뉴 아이맥 구매를 했고요.
뜯으면 이거는 애플 매직 마우스랑 키보드랑.
따라라라따 디리로로. 신난다. 어떡해, 빛나 너. 소중한 아이. 이렇게 어댑터 낄 수 있는 데가 이렇게 있어요. 에스디 카드랑. 이제 전원을 연결을 해야겠죠? 장착! 오예. 전원 버튼 여기에 있어요.
여러분, 방금 아이맥을 켜려고 했는데 전원이 안 켜지네요. 그래서 애플이랑 전화를 해서 하라는 대로 다 하고 막 이리저리 저리 다 해봤는데 결국 안 켜져서 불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교환을 받고 그때부터 다시 아이맥 인으로 <laughs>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아이맥 언박싱은 했으니까. <laughs> 아, 김 다 샌다 진짜. 괜찮아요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이거 다 다시 다 포장해서 보내야 되거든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<laughs> 진짜 저번에 행복하고 따뜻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